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 장유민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짝, 두 눈 감아야 돼요. 두 눈 꼭 감고 이 시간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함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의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자, 여기 모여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어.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해. 주와 함께 이 세상 구해보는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친구들, 오늘은 형들을 용서한 요셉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오늘도 쭈니가 다음 여행지를 가봅니다. 네 번째, 무엇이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짜자잔, 이 장면은 누가 누구에게 절을 하는 걸까요? 맞아요. 요셉에게 요셉의 형들이 지금 절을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니까 떠오르는 한 가지가 없나요? 바로바로 요셉의 꿈이에요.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꾸벅꾸벅 절을 하는 꿈 기억하나요? 그럼 이 꿈이 정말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오늘 말씀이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목사님 따라서 읽나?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20절 말씀. 아멘. 우리 영상 보고 올게요.
세월이 흘러도 야곱은 요셉을 잊지 못했어.
아버지가 요셉을 잊지 못하시는구나.
한편 야곱이 사는 곳에도 7년 흉년으로 기근이 왔지.
이러다 정말 굶어 죽겠는걸.
배고파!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을 보내기로 했어.
애굽에 가서 우리가 먹을 곡식을 사오거라.
애굽이요?
베냐민을 뺀 요셉의 형 10명은 애굽으로 가게 되지.
우와, 엄청난 도시다. 대단해.
저것 좀 봐!
아름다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어. 요셉은 형들에게 대하여 꾼 꿈이 생각났어.
이 상황은 마치 그때의 꿈이랑 같잖아. 저들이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다.
네? 저희가요?
정탐꾼이다!
저흰 12아들로 가나안 사람입니다. 단지 애굽에 곡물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거짓말! 그럼 왜 10명이지? 너희 중 하나를 보내 막내를 데려와라!
네? 막내를 왜? 그러게 요셉에게 죄를 짓지 말자고 했잖아. 그 대가를 치르는구나.
모두 우리의 잘못이야. <laughs>
형...
요셉은 시므온을 두고 곡식을 가지고 떠나게 됐어.
저들에게 곡식을 주고 풀어줘라.
네. 시므온, 기다려. 곧 올게.
베냐민을 데리고 올게. 시간이 흘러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갔고 요셉은 만찬을 베풀었어.
어서 오시오. 우리 집에서 식사를 합시다. 네가 동생 베냐민이구나.
요셉은 베냐민의 자루에 몰래 은잔을 넣게 하고 종들에게 형들을 잡아오게 했어.
아니, 이게 왜 내 자루에?
망했다. 동생 베냐민이 종으로 팔리게 되자 이전과 달리 유다는 베냐민을 위해 자기를 노예로 잡도록 부탁했어. 베냐민까지 보내면 아버지는 죽을 겁니다. 차라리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유다!
요셉은 더 이상 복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밝혔어.
형들, 나 요셉이야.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시지?
요셉? 요셉이라고?
요셉이라고? 요셉은 자기를 노예로 판 형들을 용서해주고 안아주었어.
요셉, 우리 동생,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요셉의 요청에 이스라엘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에 갔어. 바로 왕은 이들이 살 땅을 주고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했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오늘은 퀴즈들이 나올 거예요. 3개 정도 나옵니다. 퀴즈 첫 번째, 요셉이 말한 대로 정말로 온 나라에 흉년, 기근, 즉 먹을 게 없는 거, 이것이 찾아왔다. OX? 맞아요. 정답은 바로바로 O입니다. 정말로 흉년, 기근, 먹을 게 없었죠. 정말로 7년 동안 풍년이 지나고 흉년이 시작됐어요. 너무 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온 나라에 먹을 것이 없었죠. 이집트만 빼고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야곱의 식구들도 먹을 것이 모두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10명의 형들을 이집트로 보냈지요. 먹을 것이 없구나. 이집트에 가서 곡식 좀 사오너라. 네, 아버지. 두 번째 퀴즈. 짜자잔. 뭐가 나올 거예요? 어릴 적 요셉이 꾸었던 꿈, 곧 형들의 곡식단의 해, 달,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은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다. 정답은 OX? X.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니죠. 이루어졌죠. 요셉의 꿈처럼 결국 형들은 곡식을 얻기 위해서 이집트에 가서 총리가 된 요셉 앞에 엎드려 절을 했어요. 요셉이 어렸을 때 꾸었던 꿈, 그게 뭐죠? 형들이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고 또 해와 달과 11별들이 요셉에게 절을 했던 꿈이었죠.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모두가 요셉에게 꿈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고 생각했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시죠. 세 번째 퀴즈. 그렇다면 요셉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있는 형들을 용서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용서했다. OX. 짜자잔. 맞아요. O예요. 형들을 용서해줬어요. 이런 형들의 모습을 용서하는 요셉. 엉엉 울면서 형들, 내가 당신들을 용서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친구들, 동생이나 친구나 언니나 형이나 너무 화가 난 적 있나요? 어떻게 나를 때릴 수 있어? 어떻게 나를 화내게 할 수 있어? 그런 적 있나요? 그때 우리는 용서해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맞아요. 용서해줘야 돼요. 왜 용서해줘야 될까요? 누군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줬기 때문이에요. 바로바로 예수님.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는데 우리의 죄를 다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살아나셨죠. 왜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그래서 우리도 동생을 용서해 주고 형을 용서해 주고 언니를 용서해 주고 친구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누구처럼 이렇게 용서할 수 있나요? 바로바로 요셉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용서했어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형, 언니, 동생, 친구들을 용서해주고 안아주는 거예요. 누구를 생각하면서? 맞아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으니까요. 짜자잔. 네 번째 벌. 요셉이 용서해요. 우리도 남을, 친구를 용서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결단의 기도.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맞아요. 바른 자세로 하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상처를 받고 어려웠지만 용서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친구를, 형을, 언니를, 동생을 용서해 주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해주세요. 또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